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보혈로 그린 자화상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칠십삼 년 전 서기 천구백십구 년 기미년 삼월 일일 우리 온 겨레가 일본의 식민지 속박에서 자유와 해방과 독립을 쟁취하기 위하여 비폭력 독립만세를 온 전국에 동시다발로 일으킨 기념일인 것입니다. 그날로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연합군의 도움으로 해방을 얻은 날까지 우리 애국 선열들이 일본 제국주의에서 해방을 얻기 위하여 피맺힌 대항과 투쟁을 국내외에서 전개해왔습니다. 우리 민족사에서 나라를 잃고 참으로 암담하고 처절한 절망에서 자유와 독립을 얻기 위하여 전 민족이 동시에 궐기하여 피로 한맺힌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다 외경에 의하여 총에 맞고 칼에 찔리고 구타당하고 투옥되고 죽임을 당한 사실은 영원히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모든 비극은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정치가 어지럽고 당파 싸움에 여념이 없고 쇄국주의 정책을 하여 외국 문물을 받아들여 국력을 배양하지 못하고 열심으로 일하지 못하고 게으르고 놀기를 좋아하다가 스스로 자초한 비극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삼일절을 맞이할 때마다 이 교훈을 뼈아로 새겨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동시에 우리의 인류의 조상 아담이 마귀의 꾀임에 빠져 타락하고 이 땅과 인류를 마귀의 노예로 내어주어 인간에게 절망을 안겨주었으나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여 피를 흘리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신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떠한 사람이 되었는지를 알아보고 자기가 그리는 자기 모습의 자화상을 정립시켜야만 합니다. 인간은 모두 자기가 자기 자신을 보고 느끼는 자기 모습을 가슴에 품고 그 모습을 따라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며 삽니다. 그 모습이 열등하면 열등의식에 잡히고 그 모습이 미운 모습이면 증오와 반항아가 되고 그 모습이 성공적이면 당당한 사람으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보혈로 그린 우리의 새 모습은 어떤 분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옛날 육체의 모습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태어난 새 사람의 자화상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첫째로 십자가에 못 박여 우리 위해서 몸짓고 피를 흘리면서 달려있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용서와 의의 옷을 입은 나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에서 속사람이 벌거벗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벌거벗고 교회당에 나와서 앉아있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물며 영적으로 벌거벗은 존재로서 만유의 주 되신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죄인은 모두 다 영적으로 벌거벗은 상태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을 때 그 보혈로 죄가 용서를 받고 하나님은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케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하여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악을 청산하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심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의 옷을 입고 이제는 주님 앞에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입은 자와 벗은 자는 천양지 차가 있는 것입니다. 벗은 자는 대중이나 어른 앞에 설 수 없지만 입은 자는 옷이 좀 더럽더라도 대중이나 어른 앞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입은 자요, 예수를 믿지 않은 자는 영적으로 빨가벗은 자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모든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께로부터 의로운 두루마기를 받아 입었으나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두루마기가 더러워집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은 말하기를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우리의 더러워지는 의의 두루마기를 빨고 주 앞에서 생활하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권세를 하나님 앞에 얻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피로 그린 자화상을 얻는 데 있어서 첫째로 얻은 자화상은 벌거벗은 자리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새 두루마기를 받아 입은 부끄러움과 수치를 가리운 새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속에 뚜렷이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관을 정죄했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나서는 것이 조금도 부끄럽지 않고, 또 우리는 옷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그 옷을 회개로 말미암아 빨고 정하게 해서 깨끗하게 해서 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서 얻는 우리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보혜사 성령과 함께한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은 하나님께로부터 떠나 있고 마귀와 함께 삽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에덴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에덴에서 쫓겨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분리된 상황 속에서 마귀의 지배를 받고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이 될 때 그 보혈은 우리에게 새로운 우리의 모습을, 새로운 자화상을 우리 영혼 속에 그려줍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사람에게 보내시는 보혜사 성령에 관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놓지 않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보혜사란 뜻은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아 우리를 돕기 위하여 항상 곁에 계신 분이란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의 선생님으로, 변호사로, 인도자로, 위로자로, 능력 주시는 자로, 거룩게 하시는 자로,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경외케 하는 자로 성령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같이 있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자는 고아와 같이 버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바람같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주변에 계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의 차이는, 믿지 않은 자는 자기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인생을 개척해 나가지만 믿는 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대한 보혜사가 우리와 같이 와서 계신 것입니다. 성부 아버지, 성자 예수님, 제삼위 되는 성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돕는 자 파라클레토스, 즉 보혜사가 되어서 우리와 함께 와서 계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절대로 홀로 인생을 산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성령님을 항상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며 의지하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아가 아닌 성령 하나님과 함께한 자기의 자화상을 마음속에 뚜렷하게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외롭다, 나는 버림받았다, 아무도 돕는 사람이 없다, 나는 홀로 인생을 거는다는 이와 같은 과거적 상념은 다 벗어던져버리고 하늘과 땅을 지으신 제삼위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거하시고 나의 안에 계셔서 나를 붙드심으로 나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아니하노라. 나는 절대로 망할 수가 없다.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보혜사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와 권능의 막대기로 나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담대한 심령을 가지고 긍정적이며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어떠한 도전에도 우리는 응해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혜사 성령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그의 능력에 의지해서 승리자가 된다는 그런 신념을 여러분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 바네아에 와서 사십 명의 정탐꾼을 사십 주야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오라고 했을 때, 그게 정탐꾼이 갔다 와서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내놓고 모든 다른 사람들은 비참한 자화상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가 여치새끼 같더라. 그러니 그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보았겠느냐. 여러분, 자기 자신을 여치새끼 같이 보면 얼마나 비참한 자화상입니까? 그런 자화상을 가지고서 전쟁에 나가 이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온 이스라엘 군중들의 마음을 낙심시키고 우리가 장관을 세워서 돌아 애굽으로 돌아가자 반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다른 자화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심으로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우리 밥이다. 들어가서 잡아먹자. 우리 능히 할 수 있다. 똑같은 열두 정탐꾼이 사십 주 사십 년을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지만은 그 중에 열 명은 자기를 여치새끼라고 보았고 그 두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심으로 적군은 우리의 밥이라고 보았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사람들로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곳을 돌고 보고 와서 그들이 취하는 마음의 자세를 보십시오. 잘못된 자화상을 가진 사람은 절대로 인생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건 패배를 가슴 속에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를 믿는 사람은 십자가 밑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같이 하심으로 우리는 결코 약하거나 패하거나 절망적인 존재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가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우리는 승리자가 된다는 자화상을 가지고 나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하나님의 성령의 품에 안겨서 사는 사람이 왜 뒤로 물러가야만 할 것인 것입니까? 셋째로, 여러분이 십자가 밑에서 피로써 그리는 자화상은 치료받은 자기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살 때는 영은 죽었고 마음은 상처투성이고 몸 병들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이 절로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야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늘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야훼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마늘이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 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끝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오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이것이 하나님을 반역한 사람들의 현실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영도 마음도 몸도 지치고 피곤하고 찢기고 상처투성이가 되어서 삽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나올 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치료자인 것입니다. 우리 상처 입은 전 존재를 치료해 줄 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 밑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때 거기에서 얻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게 될 때 거기에 못 박혀 늘어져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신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을 때 주여, 나의 연약함을 주님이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주님이 짊어지셨으면 내가 담당할 것은 무엇이며 내가 짊어질 것은 무엇입니까? 기필코 연약도 아니고 병도 아니옵니다. 주님께서 나의 연약과 나의 병을 담당하고 짊어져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했다면 내게 남은 것은 치료와 건강밖에 남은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벗어버려야 될 것은 연약을 벗어버리고 질병을 벗어버려야 될 것이요, 우리가 끼어 입어야 될 것은 그리스도가 주는 건강과 치료를 우리의 마음속에 받아들여야만 될 것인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적인 몸이 어떻든 그건 상관할 것 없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어 새로운 자기의 자화상을 받아들일 때 치료받고 용서받은 건강한 자화상을 우리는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확실한 치료로 무장하고 있으면 어떠한 질병이 다가와도 그게 대항할 수 있고 이겨나갈 수 있는 내적인 힘이 솟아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이천 년 전부터 연약함이 제하여지고 병이 치료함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생긴 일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 이러한 사건이 벌써 일어났었습니다. 성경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과 내 자신이 이 사실을 알면 십자가 밑에서 나의 자화상을 고쳐야 됩니다. 이지러지고 찢기고 병들고 짓밟힌 자기의 모습을 벗어 던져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된 치료받은 자화상을 보혈로 그려서 마음속에 간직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새 것으로 살아야지 낡은 것으로 사는 것은 크리스천이 아닌 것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 가슴 속에 그리는 새로운 자화상은 저주받은 자화상이 아니라 복을 받은 자화상인 것입니다. 죄인으로 살 때는 저주 아래 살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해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에덴에서 쫓겨나올 때 성경은 말씀하기를 땅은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너희는 땀을 흘려야 먹고 살게 될 것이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러므로 가는 곳마다 일이 가시처럼 어려움으로 다가왔었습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로 사람들은 이마에 땀을 흘리며 살아왔었습니다. 저주에서 벗어나려고 인간들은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간이 만든 모든 공산주의니 민주주의니 자본주의니 독재주의니 제도들도 모두 다 우리들에게 어떻게 편안하게 빵을 얻어먹고 살 수 있는가, 저주에서 해방되고 잘 살 수 있겠는가를 알기 위해서 몸부림을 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참으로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에서 복을 줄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 십자가 앞으로 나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밭을 갈고 씨를 뿌려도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은 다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밭을 갈고 씨를 뿌릴 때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수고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아니하면 헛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과학이 발달된 시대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인간의 힘이란 하나님의 전능의 능력에 비교하면 정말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아담이 자초한 그 모든 저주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하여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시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려 하시며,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예수를 바라보게 될 때 그 예수의 온몸이 가시채로 덮어졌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시고 양손과 양발은 쇠가시에 찔리고 가슴은 쇠창에 찔렸었습니다. 그가 가시채에 찔린 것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 가져온 인류에 다가온 모든 저주를 주님이 대신 갚아버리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을 동안에 우리의 마음속에 새로운 우리의 모습이 그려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 얼기설기 엉켜있던 저주가 철렁철렁 다 떨어져 나가고 그것이 벗겨지고 우리 위에 아브라함의 축복된 새로운 옷이 입혀지는 모습을 바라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이와 같이 마음속에 깊숙이 자기의 새로운 자화상에 대한 고백이 우리 입에서 튀쳐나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나는 못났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패배자다, 나는 성취하지 못한다, 나는 열등한 사람이다, 이러한 자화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 마음속에 깊은 깊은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열등의식이 그로 하여금 아무리 애를 써도 실패하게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인간은 그 마음속에 자화상이 그 운명의 밧줄을 잡고서 끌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자화상이 십자가에서 달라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께서 나의 저주의 가시와 엉겅퀴를 다 덮어쓰고 가셨으므로 이제 나의 생애 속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주는 사라지고 아브라함의 축복이 임하셨으니 그리스도의 피로서 그린 나의 자화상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승리적인 사람의 자화상인 것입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됨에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승리적인 자화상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자화상을 가졌을 때 이 자화상은 하나님의 축복의 밧줄에 끌려서 어떠한 환경에도 승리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여러분께서 마음속에 축복받은 승리하는 자화상을 새롭게 그려서 그것을 바라보고 자기를 새로 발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우리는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서 부활의 주님과 함께 변화된 미래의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 대다수의 죄인들이 가지는 미래의 모습은 뭡니까? 관 속에 들어가서 땅에 팡팡 파묻히고 잊어져 버리고 절망에 처하는 자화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 나의 자화상은 달라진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나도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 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신령한 몸이 있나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부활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으로, 약한 몸이 강한 것으로, 육의 몸이 신령한 것으로, 욕된 것이 영화로운 것으로 변화되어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삶 속에 영원히 살게 되는 찬란한 미래의 희망찬 자화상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종말은 동물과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패배자가 아닙니다. 관속에 들어가서 구더기의 밥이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이 존귀한 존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버림받아서 영원한 지옥불에 가서 세세토록 탄다는 것은 너무나 비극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밝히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곧 둘째 사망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께서 우리를 오라고 하실 때 십자가 밑에 나가셔 우리 옛사람을 훨훨 벗어 던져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보혈로 그린 새로운 자화상을 받아들여서 승리자가 되어 금세로부터 영원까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우리들이 되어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의 피로 그린 새로운 자화상을 오늘 가슴 속에 받아들이십시다. 우리는 이 모습과 익숙해지고 이 모습과 일체가 되어 이 모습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새로운 피조물로 새 것이 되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종교적인 의식이나 형식을 받아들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종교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장사지낸 바 되고 함께 부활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인 것입니다. 이제는 옛 아담에서 태어난 내 자아는 그리스도 안에서 끊어지고 예수께서 나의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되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거듭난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지나간 이전을 다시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나간 이전 것을 자꾸 끌고 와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버림받았습니다. 나는 병들었습니다. 나는 패배자입니다. 나는 지옥 갈란지도 모릅니다. 이와 같은 생각에 묶여 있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오늘 달라지고 여러분의 피로 그린 자화상이 달라져야만 되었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자기의 자화상과 자기의 생각이 달라지지 않은 크리스찬은 아무리 교회 오래 다녀도 그 인생이 하나님의 능력 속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리스도의 성찬을 맞이하면서 그 깨어진 몸을 먹고 흘리신 피를 마실 때 여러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십자가를 통하여 새롭게 만들어주신 새로운 피로 그린 자화상을 가슴 속에 안고 생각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신념이 달라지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달라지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종교를 믿으러 오지 않았었습니다. 우리의 존재적인 바탕에서 변화가 다가오고 운명이 달라지기 위해서 왔습니다. 옛사람을 청산해버리고 새사람이 되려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옛사람을 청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를 흘려 죽음으로 옛사람을 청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새사람으로 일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의의 두루마기를 입은 자화상, 성령과 같이 하는 자화상, 치료받은 자화상, 축복받은 자화상, 부활한 자화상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가운데서 우리는 용기 있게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